안녕하십니까. 네. 4월 23일 수학원. 네. 마찬가지로 삼각함수 관련 문제입니다. 벌써 그림 보고 네, 놀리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게 뭡니까? 네. 나무입니다. 나무. 네, 나무. 선생님 이거 뭡니까? 붕어빵인가요? 물고기입니다. 네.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문제를 찾아서 보셔야 되는 수고를 덜어드리고자, 귀차니즘을 해결해 드리고자 제가 문제 다 그렸고 그렸습니다. 네. 놀리지 마시고, 네, 나무하고 물고기입니다. 원래 이제 아무 상관없는데, 원래 이제 뭐 없어도 되는 건데, 원래 이제 그림에 있어서 가지고 제가 일부러 그려봤고, 네, 그려봤고, 자, 문제가 원 모양의 호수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 호수의 넓이, 원 모양, 호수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 호수의 가장자리 세 점 ABC에서 거리와 각을 측정한 결과가 다음과 같았다. AB 80, AC 100, 각 CAB 크기 60도, 호수의 넓이 구하라 했거든요. 자, 일단 제가 썼습니다. 네. 당연히 알고 계시리라, 당연히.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이걸 선정한 이유가, 선생님 또 고2 거네요. 저희 무시하시나요? 그래서 기분 나빠할까봐, 21번으로. <laughs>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네. 별별 문제도 아니고, 네. 꽤 됐죠? 2008년. 2008년. 이거 언제야? 그리고 제가 이 문제를 선정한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시간에, 네, 여러분 때부터 다시 삼각함수가 수학 1으로 1학기 때 문이과 같이 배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죠. 여기 이 부분, 네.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알고 계셔야 되고요. 당연히 모의고사에도 응용이 정말 잘 됩니다. 정말 응용이 잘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찾아봤거든요. 사인 법칙만, 코사인 법칙만 문제가 많이 있는데, 제가 이제 알짜배기로 두 내용을 한꺼번에 물어볼 문제를 찾다 보니까 거슬러 거슬러 2008년까지. 자, 일단 제가 일단 써봤고요. 네, 혹시나 해서 삼각형의 6요소, 6가지 요소, 우리 딸도 6살인데, 아이고.
에이씨, 우리 애기. 네, 아무튼 삼각형의 6개 요소 그래가지고 각 ABC와 변 ABC 그러거든요. 이게요, 막 쓰는 게 아니고 마주보는 각과 마주보는 변을 소문자, 소문자, 소문자로 씁니다. 제가 정한 게 아니고 원래 약속입니다. 그리고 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당연합니다만, 네, 삼각형이 원에 내접합니다. 내접. 그래서 네, 외접 원 되겠죠. 그러니까 삼각형은 원에 대해서 내접 안에 있고 원은 밖에 있으니까 외접 원인데, 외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이렇게 사인 법칙 성립한다. 네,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 제가 이제 세 개 다 했는데 A, B, C만 이제 순서 바꾸면 되는 거니까 똑같거든요. 네, 그래서 일부러 제가 썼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게끔. 네, 워낙 이 법칙들은 활용 여부가 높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기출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기역, 니은, 디귿 진해 판정 문제 정말 잘 나왔는데, 네, 제가 일단 그나마 좀 쉬운 걸로, 네, 포기하지 말라는 뜻에서 쉬운 걸로, 그리고 두 법칙을 동시에 쓸 수 있는 문제 선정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2008년에 거슬러 올라가서. 자, 그럼 제가 일단 요거 지울게요. 네, 지우고요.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자, 왜 제가 사인 법칙, 코사인 썼느냐? 그러니까 이 문제가 풀이는 의외로 간단한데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배경 지식이 필요하니까. 네. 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써야 되느냐 하면, 네, 원래 어느 참고서나 문제집이 없는데 코사인 법칙은 문제에서 주어지는 조건 중에서 변의 개수랑 각의 개수를 비교했을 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100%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변의 개수가 각의 개수보다 더 많이 주어질 때, 네, 다시요, 100%는 아닌데 코사인 법칙은 변의 개수가 각의 개수보다 더 조건이 많이 주어진다면 코사인 법칙을 쓰고요. 사인 법칙은 반대거든요. 사인 법칙은 네, 변의 개수보다 각의 개수가 더 많이 주어질 때 일반적으로 사인 법칙을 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그 내용이 좀 혼동이 될 텐데, 네, 이 문제에서는 사인 법칙, 코사인 다 쓰는데 일단 코사인 법칙 먼저.
이거 먼저. 왜? 왜냐하면 지금 원 모양의 호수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호수의 넓이를 구하려면 아까 제가 썼죠, 그쵸? sin A분의 A는 2R 해가지고 지금 뭐 제가 이제 이렇게 하나 그리면, 뭐 이렇게 하나 대충 그리면, 네, 이렇게 그리면, 네, 원이 삼각형 밖에 외접원이기 때문에, 아, 미리 쓸까요? sin 60도 분의 마주보는 변 BC, 얘가 외접원에 대한 반지름 R 그랬을 때 2R이 성립한다. 네, 그러니까 아, 나는 R 값만 구하면 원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이걸 쓸 수가 있는데, BC를 구하기 위해서 코사인 법칙이 그거죠? 네. 이웃한 두 변의 길이와 사이에 끼인 각이 나왔을 때, 제가 여기서 A니까 여기를 소문자 A라고 쓸게요, 제가. 네, 편의상. 네. 그럼 이제 여기도 이제 A 될 것이고. 네. 그러면 코사인 J 법칙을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다시요. 코사인 J 법칙. 이웃한 두 변의 길이와 사이에 끼인 각이 나왔을 때 나머지 한 변을 구할 수 있느냐. 제가 썼죠, 그쵸? 변의 개수가 더 많이 나왔다. 각은 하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A 값을 구하면 그걸 토대로 해서 사인 법칙으로 응용할 수 있겠느냐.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 문제풀이의 아웃라인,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인 선을 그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다 얘기했습니다, 이미. 첫 번째, 코사인 제2 법칙 쓴다. 코사인, 아이, 한글 좀 그렇다. 코사인 제2 법칙. 코사인 제2 법칙 쓰게 되면 60도랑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의 제곱 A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 얼마? 100의 제곱 더하기 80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이웃한 변의 길이. 네, 제가 코사인 법칙 썼군요. 코사인 제2 법칙 정확하게 얘기하면, 네, 2 곱하기 풀다 말고, 네, 80 곱하기 코사인 얼마? 60도. 네, 요렇게, 네, 쓸 수 있죠. 네, 잠깐 꺼져. 네, 요렇게. 네, 그래서 내가 알고 싶은 건 A 값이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A 제곱 구하면 됩니다. 왜냐? 제가 곧바로 미리 잠깐 쓸게요. 괜히 적었나?
사인 법칙에서 아까 쓴 겁니다. 아까 쓰기로 사인 누구? 60도 분의 A가 뭐와 같다? 2R과 같다. 네, 2R과 같다. 네, 선생님이 갑자기 그 쓰단 말 왜 썼습니까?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다? 호수의 넓이니까, 이 호수의 넓이니까 반지름이 대문자 R이면 이 문제에서 물어본 호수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R 제곱, R 제곱이니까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제곱하게 되면 잠시만요. 사인 60도 얼마죠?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네. 그러니까 양변에 2로 나눠가지고 2로 나눠가지고 R, 네, R은 뭡니까? 2로 나누면 여기다가 이제 2분의 1 곱하니까, 네, 2분의 1 곱하니까, 자, 천천히 쓸까? 천천히 하자. 이것부터 정리하면 얼마입니까? 번분수죠. 루트 3분의 얼마다? 2a다. 얘가 2r이다. 그쵸? 네. 그러니까 2는 이미 약분될 것이고, 그러면 내가 알고 싶었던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은 파이의 r 값이 요놈이니까, 그쵸? 루트 3분의 a죠? 2는 없어지고, 그러니까 r 제곱 3분의 a 제곱이라서, 아, 나는 a 값이 아니라 a 제곱이 필요하구나. 네, 그러니까 센스죠, 센스. A 값 구할 필요 없이. 네, 그래서 이것만 정리하면 땡입니다. 뭐 풀마 루트 씌우고 다시 필요 없고. 네, 그러니까 숫자가 좀 크네. 100의 제곱 만 80의 제곱 6400 마이너스 코사인 60도 얼마게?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2 없어져가지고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네, 8000이죠. 8000. 네, 그러면 만에서 8000 빼니까 2000 남네? 그럼 둘 더하니까 8400. 아, A제곱 8400. 그럼 답은 얼마다? 답은 파이 곱하기 이거 3의 배수죠? 8 더하기 4가 12. 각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얘도 3의 배수다. 그러니까 나눠주게 되면 얼마 나옵니까? 3으로 나누면 3, 2는 6, 3, 8, 2, 24. 네, 그래서 답은 네, 1800 파이다. 뭐 물론 단위는 제곱미터 되겠고요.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아구아구. 아이씨, 계산 잘못했어요. 머리 아파. 나누면 18이 아니고, 네, 28. 예, 산수도 못하는구나. 3, 2, 6, 네, 이거 2800. 네. 정답은 2800, 네, 파이 제곱미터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문제를 선정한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인 법칙과 코사인 제2법칙. 그러니까 원래 코사인 제1법칙도 있는데 그놈은 거의 안 써서, 네, 코사인 제2법칙까지 해가지고 이런 내용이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건 뭐 제 이제 뭐 예측입니다만 이런 이제 사인 법칙과 코사인 제2법칙을 응용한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네, 그 점 꼭 기억해 주시고, 네, 풀이 끝!